홍수 때문에 성공한 사람이 노아입니다. 이 노아, 홍수가 얼마나 힘듭니까? 또 그 홍수 때문에 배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힘듭니까? 배 만드는데 얼마나 조롱을 많이 합니까? 근데 그 홍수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노아입니다. 노아가요, 그 홍수 때문에 언약을 붙잡은 겁니다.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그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홍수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다른 사람 다 홍수 때문에 죽는데 노아는 홍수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노아다. 그런 얘기입니다. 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악한 애굽 때문에 성공한 사람이 요셉과 모세입니다. 이 애굽 왕이 얼마나 악합니까? 이 애굽 왕이, 이 애굽이 얼마나 강대국입니까? 또 그 보디발 아내는 또 얼마나 악합니까? 그 애굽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요셉이요, 모세입니다. 이 애굽 왕이 이스라엘을 안내 보내주는데 이 모세가 언약을 잡은 겁니다. 피제사, 이 언약을 딱 붙잡고 애굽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애굽 때문에 노예되고 애굽 때문에 망해 있는 이스라엘을 애굽 때문에 승리하게 한 인물이 모세다. 그런 말이죠. 우리는 오늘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그렇게 싫어하는 그것 때문에, 내가 그렇게 어려워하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과 다윗은 전쟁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이 다윗이요, 전쟁 때문에 다 벌벌벌 떨고 있는데 그때 다윗은 그 전쟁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왕이요, 내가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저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 어찌 이유가 없겠습니까? 이 다윗이요, 다 전쟁 때문에 망하는데 다윗은 전쟁 때문에 승리한 겁니다. 사무엘이요, 이 사무엘이 있는 동안 전쟁이 그쳤더라. 이 사무엘이요, 전쟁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전쟁 때문에 망하는데 모든 사람이 전쟁 때문에 망하는데 다윗과 사무엘은 전쟁 때문에 승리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오늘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나는 승리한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는 언약의 길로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 때문에 세계를 움직인 사람이 에스더, 다니엘과 세 청년입니다. 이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 포로 주제에 다니엘은 정확한 언약을 잡은 겁니다. 포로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다니엘과 친구들과 에스더입니다. 포로인데 왕에게 드려진 음식을 나는 먹지 않겠다. 언약을 정한 겁니다. 뜻을 정한 겁니다. 포로로 갔는데 하루에 3번씩 여호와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언약을 붙잡고 뜻을 정한 겁니다. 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승리한 이 언약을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주셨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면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니엘과 친구들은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것 때문에 승리한 겁니다. 에스더가요, 왕후로 들어가서 이 유대민족을 다 멸살하려는 하만을 꺾은 겁니다. 이 얼마나 귀한 응답입니까? 이 하만이 이 유대인들 다 몰살하려고 하는데 에스더가 언약을 다 붙잡고 거기서 승리한 겁니다. 우리는 오늘 그것 때문에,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었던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전히 회복시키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그것 때문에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붙잡은 작은 언약 때문에 세계복음화의 문을 여십니다. 우리가 힘들어하고 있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을 잡게 하십니다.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잡은 그 작은 언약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문을 여시고 세계복음화의 응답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